국제구호개발 NGO 기아대책이 위드코로나 시대 속 선교적 교회의 모습을 조명하는 2021 미션 컨퍼런스 함께 세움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컨퍼런스에선 선교와 다음 세대, 지역 섬김, 위드코로나 등 현재 한국교회가 마주한 주요 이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김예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구호개발 NGO 희망친구 기아대책이 코로나19로 환경이 급변한 데 대해 한국교회의 선교 방향을 제시하기 위한 컨퍼런스를 마련했습니다. 기아대책 유원식 회장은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한국교회가 위드 코로나 가운데 섬김의 사역을 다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희망친구 기아대책은 미션 NGO로서 새롭게 다가오는 위드 코로나 시대 목회와 선교 환경의 변화 속에서 한국교회가 선교와 섬김의 사역을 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2021 희망친구 기아대책 미션 컨퍼런스 함께 세움을 개최합니다.
지난 1일부터 4일까지 유튜브 생중계로 진행된 이번 컨퍼런스는 함께 세워가는 선교적 교회의 모습을 조명했습니다. 매일 하루씩 선교와 다음 세대, 지역 섬김, 위드 코로나 등 한국교회가 마주한 주요 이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다양한 협력 사례와 강연을 통해 교회의 미래 시나리오와 사회적 책임을 살펴보기 위해서입니다. 컨퍼런스 마지막 날인 4일 강사로 나선 한소망교회 류영모 담임 목사는 위드 코로나라는 새로운 시대 속 안전한 교회, 안전한 목회를 가능케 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류 목사는 가정교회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예배와 소그룹 모임에 같은 무게를 두고 목회를 했을 때 교회에 부흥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 시대에 강점을 보인 교회가 있다는 겁니다. 그게 어떤 교회일까요? 가정교회입니다. 그들의 놀라운 고백이 있습니다. 오히려 교회의 문턱이 낮아지는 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전도가 쉬워졌다는 거예요. 가정이 신앙의 중심이 되고 교육의 중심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어진 순서에서는 선교의 지경을 넓히기 위해 디지털 역량을 강화해야 한다며 온라인 가상공간을 통한 소그룹 모임 등 온라인 목회 매뉴얼 등이 제시됐습니다. 강사진들은 성경 속 위기를 극복한 사례들을 토대로 한국교회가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성경적 가르침을 발견해야 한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교회가 팬데믹 위기 속 오히려 복음의 역사를 이뤄낼 수 있도록 초대교회 영성회복과 구제활동, 교회 연합 등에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GOODTV NEWS 김예지입니다.